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온 차량은요, 기아 모하비 이륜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현재 2017년식에 85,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 무상, 누유도 한 방울 없는 깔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해당 차량 외관 상태부터 실내 상태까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하비 차량 외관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앞에 보시면요, 화이트 펄 색상으로 들어간 추가 옵션까지 넣어놓은 차량이고요. 현재 앞에 보고 계신 라이트부터 이렇게 그릴 부분까지 크롬으로 장식되어 있어서 굉장히 출고율이 높았던, 인기가 많았던 차량입니다. 이런 크롬 몰딩들이 차량 곳곳에 자리하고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증대시켜주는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 앞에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단순한 화이트 색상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외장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앞에 본넷 부분부터 그릴 부분, 현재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안개등도 마찬가지고요. 전방에 있는 전방 센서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저희가 확인해드렸고요. 옆으로 보시면 측면, 운전석 측면부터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더 부분도 현재 가까이서 보셔도 스톤 칩이나 흠집 있는 부분 쉽게 찾아보실 수 없을 것 같고요. 깔끔한 상태입니다. 앞에 보고 계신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요, 약 현재 60% 이상 남아있는 트레이드 자랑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현재 휠 상태는 주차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VGT, V6 3.0이라는 체크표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는 사이드 미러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측면 쪽 보시면요, 문콕이나 스크래치 자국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한 상태이고요. 썬팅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에도 이렇게 크롬 몰딩이 곳곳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요. 뒤쪽 도어 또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스텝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어린아이나 여성분들 탑승하실 때 차체가 높기 때문에 편리하게 탈 수 있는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roof rack까지 달려 있습니다. Roof rack이나 사이드 스텝 같은 장치들이 이 차량을 오프로드에 더 적합하게 외관상 꾸며주는 효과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70% 이상 남아있는 트레이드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휠 상태 뒤쪽도 굉장히 무난하고요. 주차 스크래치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관리 잘 해주셨기 때문에 스크래치 있는 부분 찾아볼 수 없이 깔끔합니다. 현재 이렇게 안쪽을 비춰서 보셔도요, 차량 내부 상태 약간의 흙먼지 있는 부분 제외하고는 내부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가용으로만 사용하셨던 차량이고요. 뒤쪽 펜더부터 이렇게 후면부 살펴보셔도 저희가 말씀드릴 만한 큰 특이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외관 상태 굉장히 깔끔하다는 뜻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이렇게 4WD 사륜 장식이 되어 있는 것은요, 현재 해당 차량 2륜이고 이 부분은 전 차주분께서 네이밍만 해놓으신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2륜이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내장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트렁크 공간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하비는 정말 트렁크 공간이 광활하기로 유명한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트렁크 밑부분, 스크래치나 흠집이 잘 날 수 있는 부분에도 이렇게 크롬 몰딩을 통해서 예쁘게 장식해 놓은 인테리어 보실 수 있고요. 플라스틱 부분도 실제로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하셨기 때문에 약간의 생활 흠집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관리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부분에 있는 흠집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부분에는 2열, 3열 뒤쪽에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 놓으신 상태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차량 상태 굉장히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2열 시트까지 접어서 트렁크 공간도 정확하게 한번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2열 시트까지 폴딩을 한 상태로 여러분들께 공간 확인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에 1열 시트만 남겨놓고 나머지 시트는 앞으로 다 젖혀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해당 차량 트렁크 공간 정말 성인 3명이 들어가도 충분히 소화할 정도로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공간 확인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접어보았습니다. 뒷공간 굉장히 넓다는 거, 말 그대로 성인 3명이 누워 있어도 넉넉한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확인 도와드렸고요. 이어서 조수석 쪽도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조수석 2열 시트 문을 개방해서 보고 있는데요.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밑으로 보시면 현재 코일 매트로 먼지가 날리는 것을 방지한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 엿보이고요. 뒤쪽에 2열 시트 상태는 현재 가죽으로 이루어진 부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이 거의 사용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사실 이런 패밀리카 같은 경우에는 1열 시트 뒷좌석을 잘 보시면 기스가 있거나 해지거나 어린 아이들이 발차기한 흔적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해당 차량은 현재 그런 모습 없이 최소한의 생활 흠집들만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뒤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 장치까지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armrest 쪽 오픈하면 컵 홀더 이렇게 2구 확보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2열 시트까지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수석 외관 상태 측면 쪽도 현재 빛을 반사시켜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콕, 스크래치 자국 정말 최소한의 것 제외하고는 깔끔하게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사이드미러까지 굉장히 깔끔하고요.
마지막으로 펜더 쪽과 휠 부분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조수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편인데요. 4개 모두 다 기스 거의 없는 부분, 하지만 앞쪽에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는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 제외하고는 현재 휠 모두 다 깔끔한 상태이고요. 약간 아쉬운 오게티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하비 차량 외관 상태 전면부부터 도장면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총평하기에는 해당 차량 모하비 차체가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도장면 스크래치나 흠집이 많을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차주분께서 코일 매트라든지 뒤쪽 시트 커버를 사용하셔서 차량 관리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관리된 차량들이 구독자 여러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점이라고 생각했고요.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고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상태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에 탑승하기 전에 이렇게 리얼 우드 부분으로 장식된 인테리어 도어 트림 확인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대적으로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정말 깔끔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부분 전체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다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운전석 시트는요, 약간의 생활 주름 제외하고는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차량에 타서 내부 상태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차량 내부 상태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85,955km, 약 86,000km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현재 블루투스 음성인식 기능과 핸즈프리 옵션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옵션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계기판 선택 옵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해당 차량 시동도 정말 시원하게 잘 걸리는 상태이고요. 엔진 소리 굉장히 양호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제가 후진 기어를 넣어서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깨끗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면 송풍구 사이에 비상 깜빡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는 블랙박스 앞뒤 2채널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 현재 저희가 더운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에어컨 상태 꼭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에어컨 컴프레셔 문제, 가스 문제 전혀 없이 시원하게 잘 나온 상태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네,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기어봉 옆에 해당 차량 운전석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둘 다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약간은 아쉽지만 현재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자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 특이하게 AUX 버튼과 USB 버튼이 이렇게 케이스 열면 안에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왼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 전방 센서 그리고 active eco mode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밑에는 핸들 열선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해당 차량은 키가 두 개인 상태이고요. 키가 두 개여서 보조키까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컵홀더 2구 이렇게 안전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armrest 부분, 가죽 부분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확인하셔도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armrest 부분도 2단계로 오픈하실 수 있는 모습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납 공간, 차량이 커서 그런지 이런 작은 수납 공간들도 굉장히 넓게 편리하게 공간 작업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량 상태 이렇게 대시보드 상태만 빛을 반사시켜서 밝게 보셔도요, 관리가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빛을 반사시켜서 봄에도 불구하고 현재 손톱 자국이라든지 스크래치 자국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조수석 시트 상태는 헤드레스트 부분부터 등받이 부분, 시트 부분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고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을 정도입니다. 네, 이렇게 실내 상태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천장까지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얼룩이 있거나 이염된 부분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상태까지 여러분들께 확인 도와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기아 모하비 이륜 노블레스 차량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사륜이 아니어서 약간 아쉬운 점은 있지만 해당 차량 7인승이기 때문에 차박, 캠핑, 레저 즐기실 때 가족분들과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현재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모하비 차량 신차 출고 4,700에 달하는 금액에 출고된 차량을 반값 이상 저렴한 금액 1,990만 원에 조용한 중고차에서 판매 중입니다. 해당 차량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보실 수 있도록 깨끗하게 준비해 놓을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락처는요, 좌측 상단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말고 24시간 언제든지 연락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해당 저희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요, 저희가 매일매일 좋은 차량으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